동네방네 톡톡톡 매일 즐겁게 들어 행복한 생활 언제든 함께 나눠 숲속 마을 작은 도서관 이곳에서 모두 만나요.
동네 방네 톡톡.
동네방네 톡톡은 지역 주민과 함께 살아가는 삶의 이야기를 나누는 방송입니다. 지금 보시는 방송은 구미시 강동 지역을 기반으로 한 지역 밀착형 방송, 구미의 유일한 마을 미디어이고요. 저는 보는 라디오 동네방네 톡톡 진행자 김정락입니다. 동네방네 톡톡 보는 라디오 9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오늘은 우리 마을 가장 중요한 공교육기관인 진평초등학교 교장 선생님 모시고 수다 떨어보려고 합니다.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우리 은하수님 나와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네, 그러게요.
오랜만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진평초등학교 김부옥 교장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진평초등학교 우리 교장 선생님을 우리 방송에 모시기 위해서 제가 삼고초려했습니다. 유비 같은 심정으로 제갈공명을 찾아갔습니다.
네. <laughs>
<laughs>
전화를 3번 하신 건가요?
뭐 전화도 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직접 가셨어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 방송 애청자들에게 우리 교장 선생님 소개를 부탁합니다.
반갑습니다. 진평에 근무하면서 구미 시민으로 살고 있는 진평초등학교 김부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학기 초인데 어떻습니까? 바쁘시죠? 새 학기 시작하시고.
네, 3월은 2020학년도가 시작되는 달이고 또 새로운 선생님들과의 만남, 102명 입학한 아이들과의 만남이 있어서 학교 생활이 또 새롭고 더 활기찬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새로운 비전을 공유하고 새로운 다짐으로 교육 활동 계획을 세우고 1년 초에 진평호라는 배를 타고 이제 저희들이 출발을 했습니다.
네. 아야.
1년 후 2024년 2월 진평호가 보람차고 안전한 여행을 한 후 부두에 닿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학기 초라 무척 많이 바쁘시네요. 그럼 그동안 어느 학교에서 근무하셨는지, 그리고 진평초등학교에는 언제 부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저는 그 올림픽 한 1988년에 교대에 2월에 졸업을 하고 바로 쉬지도 못하고 3월에 영덕 벽지학교에 이름 인천초등학교입니다. 인천초등학교.
인천도 아닌데 인천초등학교네.
네네.
경북 인천초등학교.
<laughs> 네. 거기 근무를 산골 아이들과 만남으로 이제 교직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네.
지금 35년째 교직에 몸을 담으면서 그중에 26년 동안 소규모 학교에 있었습니다. 자칭 소규모 학교 전문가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되돌아보니 아이들과 제가 음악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네.
합창부 지도, 그다음 뭐 성대 결절이 생길 정도로 막 밖에서 운동장에서 농악 지도한 거, 그다음에 동요를 아이들에게 부르게 하기 위해서 뭐 그 동심 회복이라고나 할까요?
네. 어허. 네.
그래서 그런 동요 부르기 그런 활동들, 그다음에 튼튼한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아침에 모토는 달려서 하늘까지, 이런 모토를, 예, 달려서 하늘까지 멋있죠.
달려서 하늘까지. 뛰자, 뛰자, 뛰자 하는 거예요?
예, 뛰자죠.
달려라 하니.
어디까지?
<laughs>
하늘까지. 예, 아이들과 함께 아침 달리기 한 거, 또 주 5일 수업제 도입 시기에 시범학교 운영으로 마을 동아리 활동 이제 토요일에 나가서 한 것, 그다음에 전교생이 30명이 아주 작은 대율초라는 학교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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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미에.
네.
그 학교에서 이제 소규모 학교의 어떤 아이들이 에게는 또 우리가 제공하지 못한 그런 또 교육이 있습니다. 단점들.
네.
그런 걸 극복하기 위해서 인근 학교와 공동교육과정을 공동교육과정 연구학교를 운영으로 그때 초과 근무를 되게 많이 했습니다.
네.
하면서 803 한티제를 밤에 퇴근을 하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넘어서. 아이고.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교사 생활 마지막에는 신비의 섬이라고도 할 수 있는 울릉도에 가서 근무한 경험도 있습니다.
네. 네. 울릉도에도 근무하셨어요?
네네. 되돌아보니 모든 활동들이 이제 추억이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관리자로서는 9년째이고요.
네.
본교는 작년 2022년도 3월 1일자로 부임을 해와서 지금 2년째 접어들었습니다.
네. 네. 네.
예.
아이고, 대단하시네요. 지금 그러면 우리 진평초등학교 오신 거는 몇 년째라 그랬죠?
이제 2년째.
2년째.
네.
그러면 은퇴는 얼마나 남으셨어요?
저는 이제 한 5년 남았습니다.
근데 말씀하시는 게 교장 선생님이 소녀같이 말씀하셔.
네. 네.
아, <laughs> 예, 영하다는 얘기죠.
<laughs>
<laughs> 좋습니다. 오늘 기분 좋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제가. <laughs> 네.
아주 소녀 감성이 뿜뿜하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런 얘기 안 들으세요?
글쎄요. 유치하다는 뜻인가요?
<laughs> 아니.
아니죠?
그런 말은 아니고요.
네, 네. 예.
저를 뭘 보시고 그냥.
<laughs> 네.
<laughs>
열정이 가득하시다고 <laughs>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잘 봐주셔서. 예.
그동안 이런 많은 경험들을 가지고 우리 아파트 바로 옆에 있는 진평초등학교에 부임하셨는데요. 진평초등학교는 좀 어떠세요?
예, 진평초등학교는 이제 공립학교죠. 예, 공립학교는 뭐 학교가 다 대동소이합니다. 전교생은 659명, 사이즈로는 그렇게 크지도 작지도 않는 아주 아담 사이즈는 아니지만 아주 적합한 사이즈라고 생각하고, 또 작은 소도시에 위치해 있고, 또 입지는 뭐 차가 많이 다닌다든가 그렇지 않아서 저는 굉장히 조용하고 교육하기에 아주 적합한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인공지능 선도학교, 학교 안 작은 미술관을 운영하는 학교, 하늘동화 오케스트라 연주회가 열린 학교, 세길 지역 아동센터와 굿센스 사업을 함께하는 학교였습니다.
네. 네. 네.
진평초의 자랑 중 가장 대단한 건요. 작년에 학폭 있죠. 학폭, 학교 폭력이 한 건도 열리지 않는 학교였습니다.
예, 학폭. 네, 네. 제로. 제로 학교.
제로 학교.
아, 야.
예, 예. 예. 원래 교육활동의 그 주요 키워드는
네.
인사, 독서, 예술, 환경인데요.
예.
진평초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인사예절 실천 학교입니다.
예.
그다음 낯선 세계를 체험하고 삶을 통찰하게 하는 독서 실천 학교입니다. 심미안을 키우고자 하는 예술을 사랑하는 학교입니다. 환경 실천을 우선시하는 환경 지킴이 학교입니다. 예, 너무 많나요?
<laughs> 말씀하시는 게 교육인적자원부에 가셔서 우리 학교 브리핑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 그렇습니까?
예, 이게 진평초등학교를 한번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이러면 쫙 소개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아마 우리 은하수님 딸들도 둘 다 한별이 셋들이 네, 다니고 있죠.
네, 진평초에 3학년, 5학년.
네. 그래서 이제 아마 교장 선생님에게 질문할 내용도 많을 것 같은데요. 좀 더 깊이 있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35년 되셨다 했나요?
네.
35년.
네.
거의 뭐 교사로서의 평생을 사셨네요.
예. 뭐 휴직 한 번도 안 했습니다.
휴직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예. 예.
육아휴직 안 하셨어요?
네, 안 했습니다. 예.
애 안 나오셨어요? 나오셨잖아요.
뭐 그냥 <laughs> 모든 거를 직장 생활을 조금 더 우선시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학교에 그냥.
예, 예, 예.
그러셨구나.
조금 후회되는 점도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어릴 때 꿈도 교장 선생님이셨어요?
네. 제가 다니던 학교는 저 안동에 있는 남선초등학교였습니다. 그때 이제 사택에 놀러를 갔는데 그때 여선생님이 아주 도시 여선생님이 사택에서 사시면서 이제 이 농촌 아이가 보기에는 그 선생님이 너무 멋져 보였습니다.
네.
예, 좀 문화적인 생활을 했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막연하게 아, 선생님이 되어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자고 일어나 보니 선생님이 되어 있었습니다. <laughs> 모든 직업 가운데 교사는 아주 영예롭고 명예로운 직업이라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근데 보통 선생님 되시는 분들이 공부 잘하는 학생이잖아요.
예. 네.
그 다음에 모범생이고 주로.
네.
그러니까 공부 못하는 아이들의 심정을 잘 몰라.
아, 예.
<laughs>
<laughs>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돼. 우리 딸내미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 고등학교 다닐 때 그러더라는 거예요. 수학생. 너는 어떻게 이것도 못 푸니? 나 이해가 안 돼. 이러더라는 거예요.
네.
갔다 와서 우리 선생님은, 수학 선생님은 공부 못하는 아이의 마음을 몰라 이러더라고요. 야, 당연하지. 그 선생님은 늘 1등만 하셨던 선생님이야.
네. <laughs>
근데 아이를 키우면 공부 못하는 아이의 심정을 알아요.
네. 네.
<laughs> 알게 돼요, 저절로.
알게 돼요.
<laughs> 네.
공부 못하는 아이의 심정보다는 내가 공부 못했기 때문에 내 심정을 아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그런가? <laughs>
<laughs> 그러면 교장 선생님의 어린 시절, 청소년 시절 이야기를 좀 들려주세요. 어떤 아이였습니까? 공부 잘하는 아주 얄미운 아이, 그런 아이들 있잖아요. 선생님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아이.
아, 글쎄요. <laughs> 새마을 운동이 한창이던 1970년대에 그 시절에 농촌에서 자랐고요.
네. 네.
우리 오빠가 기타리스트였습니다. 그 오빠의 그 올드 팝송이라 할 수 있는 애니멀스의 불후의 명곡 해 뜨는 집을 들으면서 늘 그 음악이 지금도 맴돌거든요.
네. 기타 소리에.
예, 기타 소리.
네.
예, 그 음악에 큰 흥미를 그때부터 느꼈었고, 여고 시절에는 이제 교회 다니면서 이제 선데이 스쿨 주일학교에서 뭐 무용도 해봤고, 예, 교사도 하고 노래도 하고 연극도 하고, 예, 그때 크리스마스 이브 때 진짜 종합 발표회 했거든요.
네, 네, 네. 교사도 하고. 네, 그렇죠. 성극도 하고.
예, 예.
그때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지금도 친구이자 선배 언니인데 그때 그 발레 옷을 만들어 줬어요. 그 언니가 직접 예, 만들어서 이제 우리가 흉내를 내는 거죠.
오, 그래요? 오. 네, 네, 네.
발레리나가 되어서. 그래서 이렇게 이제 차이코프스키 백조의 호수 딱 틀어놓고 막 나라라라라 하면서 막 춤을 종을 쳤어요.
음. 음. 음.
그 사진이 지금도 있어요.
음.
그거 굉장히 기억에 남고 하여튼 그랬었습니다.
음.
또 성적표를 지금도 갖고 있는데 그때 이렇게 서술형 평가를 읽어보니 거의 온순하다 이런 말이 많았어요.
네. 음. 아, 온순하다.
예, 예, 저는 정말 착했어요.
어. 그랬었을 것 같아요.
<laughs> 매우 말을 잘 듣는 아이, 뭐 생활 일기상 같은 거 받고 이제 성적 우수자, 그때는 평균 90점 되면 근데 운동장에 가서 이렇게 줄을 쫙 세워서 앉아서 시험을 쳐요.
어. 네. 음, 음. 맞아요. 아, 그러셨어요.
예, 예, 그게 의자를 이렇게 거꾸로 놓고 앉아서 시험을 치거든요.
음. 음음. 음.
그런 이게 이제 보안이 확실하게 되잖아요.
음. 음.
우리들끼리는 되면 그때 90점 이상 되면 매달 성적 우수상, 예, 그거 받는 기억이 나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예. 예, 그때 상장들이 지금도 파일링되어서 간직되어 있습니다.
그러셨구나. 음. 아, 그 얼마나 이게 자랑스럽겠어요. 막 성적을 봤는데 막 낙엽이 떨어져 우수수해 전부 다. 그죠? 네, 우수수하게 떨어지는 거죠.
우수수하죠. 예. 예.
아, 이거 참.
아까 MC님이 질문하신 것처럼 얄밉게 공부 잘하시는 분?
음.
<laughs> 맞네요. <laughs> 잘하신 거 말씀 들어보니까 주위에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셨네요.
네. 음, 음.
어렸을 때부터. 예, 그래서 지금 교장 선생님이 음악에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laughs>
그러니까 교회 오빠가 아니라 교회 언니였네.
교회 언니, 예.
네.
그 언니 지금 부산에서 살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러면 그동안 교직에 계시면서 혹시 가장 기억에 남으신 일이 있었는지.
음.
예, 교사 생활 마지막에, 예, 마지막에, 예, 평교사 생활 마지막 때 6학년을 했는데, 아, 정말 힘들더군요.
음. 평교사 생활 마지막에. 네. <laughs> 사춘기.
<laughs> 예, 예, 6학년.
네.
그때는 또 그 6학년 일제고사, 전국적으로 일제고사가 있었거든요.
네. 전국 일제고사.
예, 그래서 토요일 날 나가서 막 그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특별 그 공부도 했고 했는데 그때 몸과 마음이 굉장히 지쳐 있었어요.
음. 음. 네.
근데 어른 같은 훌륭한 제자를 만나서 제가 도래 선생님이 제자로부터 힘을 얻어서 에너지를 얻고 힘을 얻은 적이 있는 제자가 있는데요.
음. 어. 네.
이름은 최서영이고 서울에 있는 대학에서 지금 상담학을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찾아왔더라고요.
어허.
이제 대학 입학시험 치고 어머니하고 한번 학교를 왔던데 그때 이제 제가 아, 야는 정말 청출어람이라고 스승보다 나은 제자가 있지 않습니까?
어. 네. 어. 뛰어난. 네. 네.
아, 야는 그렇게 확실하다.
음.
내가 앞으로는 분명히 훌륭한 인재가 되어서 정말 카운셀러, 멋진 카운셀러 되어 나타나리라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첫 해, 1988년대 첫 해 이제 그 영동 인천 초등학교에서 백지학교에서 근무할 때 5학년을 담임했는데 이제 가정 방문을 가보니까 이제 그때 그 애가 사는 환경이 벽이 아니고 왜 흙으로 되어 있고, 예, 그래서 그런데 그 아이가 이제 한글을 터득을 못했어요.
음. 네. 흙벽으로 돼 있고. 음. 음.
5학년인데 그 느린 학습자죠.
네네. 네네.
근데 그 아이를 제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었어요.
음.
예, 그래서 지금도 그 아이에 대한 생각이 납니다.
음. 음.
나고 잊혀지질 않는데 그 아이가 어떻게 변했을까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또 수소문을 하면 찾을 수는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아이를 한번 찾아보는 게 저한테는 하나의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초임 시절에 만났던 아이, 마지막 평교사 시절에 만났던 아이.
예. 네, 네, 네. 네, 네, 처음과 끝입니다.
아, 저는 초등학교 1학년 때 우리 선생님 이름이 김기전 선생님이었는데요.
예.
세월이 한 40년 지난 뒤에 선생님 찾기를 통해서 통화를 했어요.
아, 네.
저 김정락인데 아시겠습니까? 이러니까 그 선생님 뭐라 하시? 내가 모를 리가 있나? 내가 아니 그것보다 첫 번째 교사가 돼서 부임했는데 반에 맡았던 반장이었어.
워낙 <laughs>
내가. <laughs>
아,
반장.
그러니까
<laughs>
반장.
기억에 선명하게 있다는 거야. 근데 저 얘기는 안 묻고 아버지 잘 계시니? <laughs> 아버지가 같은 학교 선생님이셨거든. <laughs> 그 첫 해에 만났던 아이가 눈에 선하시겠네요.
네. 예.
그렇죠. 제자를 키우는 일이 정말 보람되고 좋은 일인데
뭐 지금 생각해도 막 이렇게 감정이, 예, 가슴 설레고 하여튼 그래요.
가슴 설레고. 네, 네.
<laughs> 네.
아, 그렇죠.
저희 딸이 이번에 5학년 올라갔는데 학기 초라서 이제 임원들을 뽑잖아요.
네. 음.
저희 딸이 반장 선거에 출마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쉽게 떨어졌지만. <laughs> 얼마 전에 그 담임 선생님 전화 상담하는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한별이가 떨어져서 그런가 저한테는 얘기를 안 했어요.
원래 한별이가 반장은 선생님을 도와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선생님이 정말 좋을 때만 출마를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딱 마음에 들 때.
네네. 근데 출마했다고 해서 이번에는 한별이가 선생님이 너무 좋았나 봐요. 그래서 올 한 해는 즐겁게 지낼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학생이랑 맞는 선생님이 계신 것 같아요.
네, 코드가 맞는.
네네.
예, 사람의 만남이다 보니.
그런 분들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또 그런 분들이 또 끝까지 기억에 남고 <laughs> 그래서 올 한 해 너무 즐겁습니다.
그래요.
초등학교 자녀를 둔 엄마 입장에서는 이제 저희가 학교에 맡길 때 선생님이 100%잖아요.
네.
그 선생님이랑 맞으면 우리 딸이 1년을 즐겁게 보내고 안 맞으면 또 매일매일 학교 가는 걸 좀 또 힘들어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올 한 해는 잘 갈 것 같아서 좋아요.
네. 그 다음 질문해 주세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럼 그런 제자를 보시면서 자부심과 긍지를 느끼신 것 같은데 어떠세요?
저는 그 제자의 학부모님, 어머니, 예, 재영 씨 어머니께 일단 감사를 드려요.
최서영 씨의 엄마.
이렇게 훌륭한 자녀분을 두신 거에 대해서. 물론 가정교육이 굉장히 뭐 잘 됐다고 보죠.
그렇죠.
예. 그다음에 그 아련한 그 친구, 그 특별히 보살핌이 필요한 그 제자는 그냥 마음이 아직도 조금 아프고, 예, 어떻게 다가가면 좋을지 몰라.
짠하죠.
그때 부족함을 느꼈던 거를 지금도 더 내가 그 교사로서 연수도 좀 더 받고 책도 더 많이 읽고 좀 전문가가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늘 합니다. <laughs> 예.
이 선생님들 늘 연구하시는 모습이 참 좋습니다.
예.
이쯤에서요, 우리 교장선생님 첼리스트잖아요.
자칭. 예.
자칭. <laughs> 아니지.
<laughs>
연주회도 하셨으니까 첼리스트시죠. 유명한 첼리스트. 음악을 사랑하시는 우리 교장 선생님 추천곡 한번 들어볼까요? 지난 시간처럼 우리가 지난번에는 우리 노래를 시켰어요. 여기서 기타 MR에 맞추어서 세 곡을 했는데요.
아, 그래서 네.
그랬더니 올렸더니 이게 이제 그 저작권에 위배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왔어요.
아, 네.
유튜브가 그래요. AI가 다 걸러내요. <laughs> 대단해요.
아.
그거 말고 우리 마을 주민들과 함께 듣고 싶은 곡 있으시면 한 곡 추천해 주시죠.
저는 늘 동요를 애창곡으로 불러요.
네.
그래서 노래방 가서 동요 불러갖고 혼난 적도 있어요.
분위기 다 깼네요.
네, 네, 분위기 다 깨죠. 그 정도로 눈치 없는 사람은 아닌데 부르고 싶은 거예요.
네. 네, 불러야죠 그러면.
예, 부르고 싶은데 그분들이 대중들이 좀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근데 오늘은 제가 첼로 곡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첼로 연주자들이 대표적으로 하는 연주곡인데 생상스의 백조.
백조. 네.
예, 좀 느린 곡이죠.
네.
느리고 이제 백조 하면 뭐가 우아하고 뭐 목이 길고 뭐 그렇잖아요.
네.
그리고 그 연못에서 이렇게 유유히 흐르는 그런 그 물 위에서 조금 고고한 자태를 드러내죠.
네.
발레를 위한 곡입니다.
네.
백조는 우리나라 겨울 철새로 우리나라의 뭐 낙동강, 우포늪 이런 데 찾아오는데 제 아는 지인이 백조가 너무 좋아가지고 백조를 늘 보러 가는 분이 있어요. 예.
발레.
근데 예. 백조 진짜 백조를 연못에 예.
진짜 백조를 보러 간다요?
그래서 그분이 카누도 개인이 마련했어요.
<laughs> 백조를 보러 가기 위해서.
예, 백조랑 같이 연못에서 노닐기 위해서.
네. 참, 아, 예, 재밌네요.
예, 예. 나중에 사진 보여드릴게요. 근데 그분이 이 생상스의 이 백조 곡 때문에 지금 첼로를 배우고 있습니다.
네. 아,
나라라라라라 이렇게 멋지죠. 들어보시면 정말 이렇게 예, 너무 좋죠.
그러게요.
예.
아이고 참. 그러면 우리 교장 선생님이 추천하는 곡 생상스의
스의 백조.
백조 듣겠습니다.